안녕하세요. 푸른한입니다. 오늘은 2022년 11월 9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사랑제일교회에 참석한 장로들은 장로님인가 장님인가? 오늘 모임은 장로님들의 모임인가 장님들의 모임인가? 제가 재미있는 이야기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옛날 이스라엘의 어떤 왕이 이렇게 거짓말을 했습니다. 전에 왕은 바알을 조금 섬겼는데 나는 많이 섬길 것이다. 이제 내가 바알에게 큰 제사를 드리려고 하는데 바알의 모든 선지자와 모든 섬기는 자와 모든 제사장들은 한 사람도 빠지지 말고 이곳에 모이도록 해라. 모이지 않는 사람은 살아남지 못하리라. 그래서 바알을 섬기는 모든 사람들이 바알의 신당에 가득 차게 모였죠. 그 왕은 예복 맡은 자에게 예복을 내다가 바알을 섬기는 모든 자에게 입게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기는 바알을 섬기는 자들만 있어야 한다. 초대받은 사람만 와야 한다. 혹시 여호와의 종이 있으면 여기 있지 못하게 하라. 그리고서 그 왕은 밖에다가 80명의 군사를 배치하면서 그들에게 이렇게 엄격하게 말합니다. 여기 안에 있는 한 사람이라도 도망하게 하면 너희가 그 생명을 대신 감당해야 할 것이다. 그렇게 말하고서 그 왕은 호위병과 지휘관들에게 이렇게 명령합니다. 들어가서 한 사람도 나가지 못하게 하고 죽이라. 왕의 명령에 따라서 그들은 안에 들어가서 칼로 바알을 섬기는 모든 사람들을 죽이게 됩니다. 여러분, 이 왕의 이름이 누군지 아시죠? 네, 맞습니다. 바로 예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후가 행한 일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나 보기에 정직한 일을 행하되 잘 행하여 내 마음에 있는 대로 아합 집에 다 행하였은즉 네 자손이 이스라엘 왕위를 이어 4대를 지내리라. 이렇게 해서 예후 왕조는 4대를 지내게 됩니다. 예후, 그리고 그 아들 여호아하스, 요아스, 여로보암 2세 스가랴, 이렇게 4대. 예후가 10대 왕이니까 14대까지 이르게 된 거죠. 예후가 그렇게 훌륭한 왕은 아니었는데 일은 잘한 것입니다. 바알 섬기는 자들을 멸한 것을 하나님께서는 칭찬하셨습니다. 왜 갑자기 이야기가 생각났는가? 이야기가 오늘 모인 사랑제일교회 장로님들의 모임과 무슨 관련이 있는가? 직접적인 관련은 없을 수도 있습니다. 다만 그때 모인 바알을 섬기는 자들이 마치 장님과 같다. 눈을 뜨고 있지만 눈뜬 봉사들이다. 그들은 어떻게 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이스라엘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으로 사는 게 얼마나 큰 복인데 어떻게 해서 바알을 섬기는 자들이 되었는가? 그들은 아합 왕 아래에서 승승장구하다가 또 새로운 왕 아래에서 새로운 왕의 초청을 받고 얼마나 기뻐했겠는가? 그곳이 자신들의 무덤이 될 것이라는 생각을 조금이라도 했다면 거기에 갔겠는가?
만약 그들이 조금이라도 그런 생각을 했다면 그들은 거기에 참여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바알을 섬기는 자들은 한마디로 개죽음을 당한 거죠. 여러분, 이것이 남의 이야기만이 아닙니다. 이 세상에서 돈을 사랑하고 자기 행복을 쫓아 돈을 추구하는 사람들의 종말입니다. 교회 다닌다고 하지만 돈을 사랑하고 그렇게 나가는 사람들의 종말이죠. 그들이 백성의 지도자가 되어 백성들을 인도한다는 것, 마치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는 것과 같다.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면 어떻게 되겠느냐? 둘 다 구렁텅이에 빠지지 않겠느냐? 성경에서 장로의 조건으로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디모데전서 3장 3절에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오직 관용하며 다투지 아니하며 돈을 사랑하지 아니하며 돈을 사랑하지 않는다. 디도서 1장 7절에 감독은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책망할 것이 없고 제 고집대로 하지 아니하며 급히 분내지 아니하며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더러운 이득을 탐하지 아니하며 더러운 이득을 탐하지 않는다. 베드로전서 5장 2절에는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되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하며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하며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성경 곳곳에서 장로나 감독의 자격에 대해서 돈과 관련하여 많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 장로나 감독은 목사도 다 포함이 됩니다. 초기에 장로들 제도는 가르치는 장로, 다스리는 장로 이렇게 나누었지만 이것은 교회 안에서 직분을 가진 사람들, 집사나 권사 모두 이런 모범을 따라야 하는 거죠. 저는 이번 사랑제일교회에 모인 장로들이 모든 장로들을 대표한다고 보지는 않습니다. 그렇죠? 여기에 참석한 사람들보다 참석하지 않는 사람들이 훨씬 많습니다. 그러나 거기에 모인 사람들을 볼 때, 그리고 한국 최초로 이런 장로 위로 대회라는 명목으로 돈잔치를 하는 것을 볼 때 이것이 어떻게 또 어떤 식으로든 좌파들의 표적이 될 텐데, 그래서 한국교회 장로의 명예가 땅에 떨어지고 한국교회가 욕을 먹지 않을까 두렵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공산주의가 늘어나는 이유는 이렇게 기독교가 세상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못하고 돈잔치를 할 때 주사파, 공산주의가 늘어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죠? 러시아의 정교회가 권력과 돈으로 타락할 때 공산주의가 왕성하게 일어났습니다. 다른 나라 공산주의 국가도 마찬가지입니다. 헝가리, 폴란드 이런 나라도 교회가 돈과 권력으로 썩을 때 거기에 반대해서 민중을 선동하고 왕성하게 일어난 게 공산주의입니다. 사랑제일교회에서 아무리 주사파 공산주의 척결을 외쳐도 이렇게 돈의 힘을 의지하고 나가면 오히려 적에게 빌미를 더 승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죠. 우리는 종교개혁에 외친 5가지 솔라를 잊지 않아야 합니다. 오직 성경, 오직 그리스도, 오직 은혜, 오직 믿음, 오직 하나님의 영광. 이것을 위해서 이것만이 이 나라와 이 교회를 살릴 수 있습니다. 돈을 의지하는 자는 돈으로 망합니다. 종교개혁자들은 장로들에게 돈을 뿌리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을 깊이 있게 전했고 거기에 감동받은 장로들이 자기의 전 재산을 바쳐서 하나님 나라와 영광을 위해 살았습니다. 그들은 죽음 앞에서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고 살아났다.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살아계신다. 사나 죽으나 나는 그리스도의 것이다. 그리스도만이 나의 전부이다. 이 땅 위에서 이러한 영광스러운 그리스도의 복음만이 증거되기를 우리는 간절히 바라고 나아가야 합니다. 이상 푸른한이었습니다.